가드가 이제 이렇게 서로 서로 이제 50-50 가드 잡고 있을 때, 일단 솔직히 말했을 때 별로 할 게 없거든요. 이게 서로 서로. 그러면 이제 상대방도 이걸 빼려고 하니, 만약에 제가 이기고 있습니다. 2대 0으로. 그러면 저는 이거 묶어놓고 계속 점수만 지키려고 할 거고, 상대방은 이걸 빼려고 할 건데 이게 잘 빼지지도 않고 견고하게 이렇게 딱 묶고 타이트하게 묶고 있으면 어쨌든지 여기에서 뭐 패스를 하든 뭐 sweep을 하든 뭘 해야 되는데 그럴 생각이 없어요. 저는 왜 이기고 있기 때문에. 그럼 이 사람은 빨리 탭을 받는 수밖에 없겠죠. 지금 이렇게 돼 있으면 이쪽 발에 좀 숨겨져 있기 때문에 이쪽 발에 뭔가 걸기는 굉장히 힘들어요. 그러면 나온 건 기다리겠죠. 근데 이거 잡고 아무리 아킬레스 홀드 이렇게 누워봤자 하나도 안 아파요. 아시겠죠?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은 일단 잡을 수 있는 대로 타이트하게 잡으세요. 잡고 내 도복을 딱 잡습니다. 잡은 상태에서 살짝 풉니다. 50-50 가드를 푼 상태에서 차면서 그대로 제 가슴하고 배가 이 바닥에 깔리게 하나 둘.
젠키야.
자, 50-50 가드입니다. 자, 만약에 0대 0이라도 그렇고 제가 이기고 있는 상황이면 이 사람은 더 촉박하겠죠. 뭔가 빨리 쇼부를 내야 돼요. 그러면 일단 이 다리 잡고 그냥 잡지 말고 타이트하게 내 도복 해서 잡고 잠시 풉니다. 잠시 풀어서 참과 동시에 그대로 제 몸을 바닥에 깝니다. 하나 둘.